뉴스의 흐름, 사안의 맥을 짚어보는 쇼맥뉴스 시간입니다. 이 4월 5일은 다들 잘 알고 있는 기념일, 식목일이죠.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최근 10년 동안 연중 산불이 가장 많이 발생한 날이 바로 식목일입니다. 날씨가 건조한 데다 따뜻해지면서 등산객이 늘기 때문인데요. 올해 식목일이죠. 지난 5일 발생한 봉화 산불은 산림 120ha에 피해를 끼친 뒤 발생 18시간 만에 꺼졌는데요. 인근 산에 버린 화목보일러의 재가 불씨가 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화목보일러뿐만 아니라 특히 4월에는 본격 영농철을 앞두고 논밭두렁이나 영농 폐기물, 부산물 등을 태우는 일이 잦아 산불 발생 위험이 큽니다. 실제로 그제 전국에서 산불이 18건 발생했는데 이 소각으로 인한 산불이 6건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그런데 논밭두렁 태우기는 해충 방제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실제로 논밭두렁을 태우면 해충은 11%가 방제되는 반면 해충의 천적은 89%가 사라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빈대 잡으려다 초가 삼간 태우듯 해충 대신 유익충만 잡고 하마터면 집과 산까지 다 태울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때문에 산림지역에서의 논밭두렁 태우기는 법으로 금지하고 있고 이를 위반하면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물 수 있습니다. 이외에 또 조심해야 할 것, 바로 영농 폐기물 소각입니다. 영농 폐기물은 매년 전국에서 7천만 톤가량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경북만 보자면 1,300만 톤 정도인데요. 그나마 한국환경공단이 각 자치단체와 함께 영농 폐기물을 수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폐농약 용기는 수거율이 89%, 폐비닐은 61%에 그치고 있습니다. 이 나머지 대다수는 농가에서 자체 소각하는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이 저조한 수거율보다 더 큰 문제는 폐기물 보관소조차 없는 마을이 전국의 16.7%라는 겁니다. 영농 폐기물 수거 차량이 운행되지 않는 마을도 10%가 넘었습니다. 더욱이 65%가 소각 예방 교육을 받은 적 없다고 답했는데요. 영농 폐기물 처리 시스템 정비와 함께 관련 교육 강화가 시급해 보입니다. 산불 예방만큼 중요한 게 사후 대책이죠. 최근 큰 피해를 입은 울진 산불 피해 주민을 위한 지원책도 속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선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피해 복구비로 3,027억 원을 배정했습니다. 지원금은 주택 피해 복구와 임산물 채취 종사자 생계비 등에 활용될 예정입니다.
이 외에도 울진 지역을 돕기 위한 관광 캠페인도 진행됩니다. 경상북도는 오는 9월 초까지 직원 휴가 울진에서 보내기 운동을 펼칩니다. 이 기간 직원 휴양시설 이용 지원금을 울진 숙박시설이나 식당에서 사용하면 금액 10%를 추가로 지급해줍니다. 한국관광공사도 오는 7월까지 힘내라 울진 특별여행 상품전을 추진하고 관광객에게 지역 상품권을 증정합니다. 전국에서 이어진 성금으로 피해 주민들의 상처가 조금은 아물어가고 있지만 무엇보다 불은 나지 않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논밭두렁 태우기는 하지 말고 부득이하게 해야 하면 시군의 허가를 받아 공동 소각해야 하고요. 영농 폐기물은 한국환경공단이 이번 달 말까지 집중 수거한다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전히 전국의 산불 위험 경보는 경계 단계입니다. 오늘도 군위를 비롯해 전국 곳곳에서 산불이 이어지고 있죠. 마의 4월을 잘 넘기기 위해서는 농가도 등산객도 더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쇼맥뉴스 오아영입니다.